풍기 인삼시장이 보이고요. 오른쪽에 바로 옆에 풍기역, 또 오른쪽 옆에 자리 잡은 역전한우 숯불식당입니다. 우와, 오늘 소고기 먹냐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밥 먹는데 3만원 쓰고 이제 겨우 3,000원 버는 처지라 그건 힘들겠더라고요. 메뉴판입니다. 정지해서 보시고요. 우리는 여기 보이는 국내산 청국장 주문했습니다. 보리차 주시는데 좋았습니다. 2층에 30명 이상의 단체 손님을 받는 곳이 있다고 해서 올라가 봤는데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식당임을 건물에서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40년 전에 컬러가 처음 나왔을 때 찍으신 사장님 결혼 사진입니다. 자개장은 그때 혼수품 같은 느낌이었고요. 40년이 지나도 사장님 미모는 그대로십니다. 여기가 2층 단체석입니다. 참고하십시오. 계단에서 내려오니 사장님께서 정성껏 고기를, 아, 아니구나. 우리는 청국장이구나. 우리를 위해서 정성껏 청국장 준비해 주셨습니다. 반찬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건 1라운드에 불과했습니다. 사장님께서 센스 있게 양쪽으로 반찬 놓아주셨고요. 1라운드에서 조기를 주시는데 저 녀석 하나로 밥 한 공기 후딱 다 먹어 치우겠더라고요. 그리고 2라운드입니다. 보시다시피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세상에 청국장만 먹어도 8, 9천 원인데 만원짜리 청국장 정식에 이렇게 많은 반찬이 나오다니요. 순간 전 다시 내가 주문한 음식이 10,000원이 맞는지 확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메뉴판 뚫어져라고 봤고요. 이게 전부 없이 살아서 그런 거겠죠. 보글보글 작살나는 청국장 잠시 감상하시고요. 아참, 밥도 넉넉했습니다. 이제 드실까요? 작살납니다. 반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17개. 청국장 위에 걸쭉한 청국장, 그야말로 콩이야 콩. 그 위에 고춧가루를 살짝 올리셨어요. 청국장 안에 국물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맛볼게요. 향이 심각하게 진하지가 않아. 조금은 마토 같은 느낌의 청국장. 청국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거 계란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 위에 계란찜 살짝 올리고 청국장을 생선이 같이 나오는 거 신기하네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 10,000원짜리 청국장 정식에 조기가 나왔습니다.
김 집에서 들기름으로 구운 겁니다.
아, 김이 왜 이렇게 맛있나 했는데 집에서 들기름으로 직접 구우셨대요.
예, 집에서.
들기름으로 구운 김. 양념들을 전체적으로 그렇게 세게 하시는 스타일이 아니시네요. 경상도인데. 아, 말씀 경상도 말투는 아니시더라. 여기 이제 삼겹살 맛있다고 하시거든요. 삼겹살 드시면은 청국장은 서비스라고 합니다.
아, 어떤 고기를 드시든 간에 다 그렇습니다.
아, 어떤 고기를 드시든 간에 다 서비스합니다.
다 서비스예요, 청국장은. 예.
듣고 계시네. 생각이 좀 짧았어요. 여기는 청국장 말고 세 명이서 오면 고기 3인분 드시는 게 더 싸게 칠 것 같아요. 청국장 그냥 나오니까.
자본주의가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풍기에 청국장 하는 집이 맛있는 집이 몇 집 있습니다.
맞잖아. 네. 여기에요?
풍기요.
아, 그래요?
옆집에도 잘하고 저도 대학로에도 가격도 아주 저렴하면서 직접.
아, 네. 아, 그런 데가 있어요?
아, 거기도 있습니다.
인심 좋으시네. 다른 가게 홍보까지. 아, 이거 사장님 얘기해요.
앞접시하고 밥이랑
오이 무치신 거 정말 맛있네요. 가지, 가지, 가지.
밥을 몇 개 드릴까?
아, 살 빼야 되는데.
천천히 드시고 부족한 거 있으면.
자, 그럼 이제 저처럼 청국장을 먹을 줄 아는 사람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드시다가 청국장 약간 느끼하다는 생각이 들면 김치나 이런 파김치를 올렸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청국장도 청국장이지만 와, 반찬 개수하고 가성비에 점수를 주고 싶네요. 전 여기서 드실 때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분 오시면 삼겹살 한 3인분 정도 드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35,000원인데, 그리고 여긴 200g이에요. 두 분 청국장 정식 드시면 20,000원이거든요. 삼겹살 드시면 청국장 그냥 나옵니다. 그리고 갈비살도 유명하다고 하네요. 기회 되시면 풍기역 앞입니다. 들러보시죠. 좋았어요.